아, 여기에 또 안 들어가는구나. 오, 바다님 어서오세요. 어, 바다님 일바. <laughs> 어우, 여기 눈이 많이 와가지고, 아, 오늘 제설 작업 좀 해보게. 어, 박광식님. <laughs> 바다님 일바 맞아. <laughs> 어우, 미쓰리님 어서오세요. <laughs> 눈이, 어우, 밤새 아주 굉장히 많이 왔어. 야, 세계 최초. 잠깐만. 어, 카메라 설치 좀 하고. 아차. 아씨, 오늘 사람 없을 적에 잠깐만 또 실험 좀, 마이크 다시 실험 좀 해보고. 사람 없을 적에. <laughs> 이 불이 또 안 들어오네. 불이 들어와야 되는 건데, 이 아랫도리에다가 좀 마이크를 끼고. 아, 아, 마이크 테스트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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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 테스트. 어, 잘 들리나? 어디 내가 한번 아, 먼데 와보고. 어우, 잘 들리네. 아, 마이크 테스트. 어, 잘 들리나? 어디 내가 한번 어, 잘 들리면은 박수 좀 쳐봐요. 잘 들리나? 어디 내가 한번 어, 잘 들리면은 박수 좀 쳐봐요. 아, 하우링이 나는구나. 하우링, 하우링. 어디 한번 밀어보고. 응. <laughs> 잘 되나? 안 되나? 어? 잘 돼요? 안 돼요? 어, 시동 꺼진다? 시동 꺼지면 안 되지? 이거를, 카메라를 조금 먼 데다가 설치해가지고, 아, 여기 밀고, 요 미는 거를, 어, 요 카메라를 어디 가지 말고 좀 기다려봐. 카메라를 드론에다 태워가지고 여기 구경시켜 줄게. 어, 요 카메라를, 요 카, 직접 찍는 카메라를, 어, 드론에다가 태워가지고, 어, 구경시켜 줄 거니까는, 어, 어디 가지 말고 가만히 좀 있어봐요. 요거 좀 여기 좀 밀고. 뭐 마이크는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괜찮게 되나? 어, 괜찮죠? 어, 그럭저럭. 어우, 여신님, 어, 바다님. 어우, 바다님 아주 오늘 적극적인 거 좋으네. 어디 한번 드론에다가 한번 이 카메라, 아, 그래도 카메라 부서질지 모르니까 <laughs> 드론이 뜰지 안 뜰지 모르겠어. 이 카메라를 업고, 어, 이 카메라를 업고선에 그 드론이 요게 먼저 있던 거는 그 빨간 거는 어, 용량이 큰 거래 가지고 이 카메라를 업고 나를 수가 있었는데, 아, 요번 거는 좀 작잖아. 미니잖아, 미니. 요렇게 미니 드론이래 가지고 어, 카메라를 업고 뛸 줄, 업을, 업을지 못 업을지 모르니까 맨 마지막에, 어, 맨 마지막에 띄워가지고 <laughs> 부서져도 그냥 말게 <laughs> 해줄게. 어, 여기는 이제 저기 요, 요 차에다가 달아가지고, 어, 눈 미는 거, 어, 보여줄게. 멋있게 오빠가. 그놈아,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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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 아유, 참. 좋지? 잘 나오지? <laughs> 붕. 에이, 이게 왜 이러냐? 야, 세계 최초로 이런 거 보여주는 데가 어딨냐? 야, 야나, 너네 집 앞에, 어, 망치야, 기다려. 너네 집 앞에 눈 밀어준다. 어, 어우, 여기, 여기 못 올라간다, 야, 못 올라가. 저기 또, 목갱아리 또 조금 있다가, 어우, 야야. 아, 왜 시동이 자꾸 꺼지냐, 또. 또 고장났나? 또 고장났나? 왜?
눈 밀면은 이 에이티비 또 며칠 <laughs> 고장 날지 몰라. 올해 눈 미는 거 마지막일지도 몰라. 어우, 잘 되네. 어, 망치야, 너네 엄마한테 인사 좀 해라. 어우, 대한이도. 어, 이따가 저기 시간 나면은 너네 저기 또 저거 좀 시켜줄게. 산책 좀. 이 눈 좀 다 밀고. 어이, 차가워, 씨. 이거 살살 가야 되겠는데, 아, 눈 다 맞았어. 어, 삽날 들고. 아, 이게 왜 시동이 자꾸 꺼져. 잠깐 저기, 이게 슬로우가 안 맞나봐, 슬로우가. 슬로우 좀 잠깐 맞추고. 아, 오빠네 집부터 좀 밀어야지. 아, 복댕이 출근 좀 시키고, 눈 좀 밀어가지고. 복댕이부터. 어, 눈 좀 밀어서, 어, 복댕이부터 좀 출근을 시켜야지. 어, 그래야 오빠가 뭐든지 막 할 수 있어. 아, 이거 씨, 왜 그래. 아, 빨리 유티비를 사야 되는데. 이 딸내미가 저기 이제 대기업에 취직했어. 딸내미가. 대기업에 취직을 해가지고, 어, 첫 봉급 타면은 유티비 사준대. <laughs> 어, 첫 봉급 타면은 딸내미가 저기 유티비 사준대. 아, 책 못 보니까 그 말르다가 하는 여자 오늘도 안 나왔어. 오늘도 절돈이야. 그래갖고 오빠 책 못 보니까는 어, 알아서 저걸 해야 돼. 근데 목소리는 잘 나오지? 어? 아, 살살 달리라고? 야, 그래도 이런 건 달리는 게 맛이지. 어, 달려야 맛이지. 오빠 달려. 이게 맛이지. 아, 이게 왜 슬로우가. 아, 슬로우 좀 다시 맞추고, 이게. 스-, 슬로우가 안 되나 봐, 슬로우. 아, 오빠네 집이 이렇게 너무 커가지고 아주 궁거리로 해가, 궁거리로 해가지고 이렇게 눈 미는 차가 따로 있어야 돼, 오빠네는. 아, 시동 왜 자꾸 조, 왜 시동이 이렇게 졸라, <laughs> 졸라가지고, 왜 이렇게 자꾸 꺼져. 아, 이게 여-, 여태 시동 안 꺼지더니만은 오늘따라 이렇게 또 시동이 꺼지네. 시동이 이렇게 또 꺼지나 본데? 좀 오빠가 좀 멋지게 좀 보여주려고 그랬더니. 드론 좀 태울까? <laughs> 드론은 마지막에 태워줘야 돼. 얘 추락할지 모르기 때문에. 그래서 이렇게 시골에서 오빠처럼 이렇게 저택에, 대, 대, 대저택에 살면은 이렇게 몸이, <laughs> 몸이 고달퍼. <laughs> 저 궁궐. 야, 저 공작 털이 벌써 나왔어, 이렇게. 저 공작. 공작 안 보이지? 어, 공작 털이 벌써 나왔어.
어, 나가리님, 어서오세요. 아, 영원님, 반갑습니다. 어우, 애플민트님, 아, 우리 아주 애플민트님 요새 아주 오빠 찐팬 된 것 같아. 오빠 아주, 오빠한테 저기, 저기, 저기 중독된 것 같아, 애플민트님. 그죠? <laughs> 요새 아주 그 새로 오신 분들이 아주 굉장히 많아갖고 오빠가 정말 아주 <laughs> 너무 좋아. 이렇게 새로 오셔가지고 자꾸 호응을 해주시니까 어, 아주 힘이 절로 나, 절로. 그러게, 왜 챗을, 마이크는 또 오늘 또 마이크는 기똥차게 되는 것 같은데 <laughs> 챗을 못 보니까 조금 그렇긴 하네. 아, 뭔 얘기를 하는지. 어, 닭갈비님. 어우, 닭갈비님 오랜만에 오셨네. 낯실방에. 응? 낯실방에 오랜만에 오셨어. 어우, 꼴맘님. 이야, 꼴맘님. 이게 꼴맘님이 오시면은, 이야, 그날 대박 치더라고. 이게 오빠, 오빠 때문에 오는 게 아니고, 야, 꼴맘님 때문에 오는 것 같아, 우리 채널에. 아부 좀 조금 떨고.
이제 길 좀 약간 밀어줄게. 이제 어지간히 물어, 저거 했으니까, 우리 저택은 어지간히 밀었으니까는, 어, 요 동네 길 좀 오빠가, 어, 잠깐 밀어주고, 어, 드론에다가 좀 카메라 태워가지고 아주 세계 최초, 아주, 어, 저 드론에다가 카메라 태워서 이게 눈 미는 거 세계 최초를 보여줄게. 어, 어, 강천님, 박광식님, 어서오세요. 어, 드론 있는 데로 가볼게. 어, 좀 가는 길에 좀 밀면서 가야지. 아, 오렌지님, 반갑습니다. 오렌지님, 그 고양이, 아, 고양이 그거 불알 까주는 거, 그게 작년이랑 많이 바뀌었어요. 이제는 주택이도 잘라야 되고, 자기네가 직접 와가지고 잡아가야 된대. 그리고 풀어주는 것도 여기도 안 풀어주고, 하도 그 애완, 애완 고양이들을, 들을 잡아다가 시키니까는, 시에서. 그래서 이, 고, 저기 지진도 까주는 거, 어, 그냥 사비로다가 해야 될 것 같아. 작년까지는 그냥 막 해줬는데, 어, 지금은 막 안 해준대. 이제 야가 빠져가지고, 어, 자, 이제 얼추 밀었으니까, 어, 드론, 드론에다가 저기, 저기 카메라 좀 얹어가지고, 한번, 어, 오빠네 집, 어, 구경 좀, 아, 오빠네 집, 오빠네 동네 좀 보여줄게. 어, 요거 한 번만 더 밀고, 어, 요거 한 번만 더 밀고, 어, 드론에다가, 어우야, 망가질 뻔했잖아.
어, 가뜩이나 비실비실비실 하는 <laughs> 얘한테 그렇게 과격하게 하면, 아, 또 망가질 뻔했지. 응? 가뜩이나 과격하게. 고생했다. 고물딱지 에이티브이야. 어디 한번 드론에다 얹어, 얹어볼게. 이거 이제 카메라 이제 저거 될지도 몰라. <laughs> 자, 드론에다 드론을 좀 켜고, 조금 준비하는 시간이 조금 있어. 전원을 좀 켜고. 야, 드론아, 너 오늘 고생 겁나 해야 되겠다. 야, 이 아주 이 엄청 어마무, 어마하게, 어마무시하게 <laughs> 무거운 드론을 쥐고 너 하늘을 한번 좀 날아봐라. 응? 아, 각도. 어, 각도는 얼, 얼추 맞은 것 같고. 음. 드론아, 너 아주 오늘 아주 개고생하게 생겼다, 야. 잘 나오지? 응. 잘 나오지? 아니, 근데 왜, 씨. 좀 앞으로, 앞으로, 이게 균형이 앞으로 쫙 잘 가야지. 이게 잘못 가면은 큰일 나, 아작나. 어, 드론 설치 좀 잠깐 하고, 어, 눈이 얼마큼 왔는지, 이게 뜰래는지는 모르겠어, 그런데. 이 드론이 이게 미니, 미니래 가지고 먼저 있던 거 큰 거는, 어, 잘 떴는데, 아, 너 좀 치우고. 아, 아우, 또 여기 또 건물 안에서 또 이거, 야, 이거 엄청 무겁다, 야. 와, 이거 너무 무거워갖고 뜰래나. 씨. 이거, 씨, 이거 보여준다고. 어. 자. 아, 카메라를 거꾸로 붙였네. 이 제기랄. 어쩐지. 어? 어쩐지. 아, 카메라를 거꾸로 붙였어. <laughs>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지만. 야, 카메라를 거꾸로 붙였어. 원래 저렇게 붙이면 안 되는 건데.
어, 카메라를, 아, 요거 잘못 붙여가지고, 아, 카메라를 업고 가기는 하는데, 야.